언니, 제이앤코슈 화장품 사용 순서에 대해서 오늘 내가 설명해 줄게.
음,
가장 먼저 이 브이너지 에센스를 써야 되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boosting 에센스야.
네. 음,
이걸 맨 첫 번째로 써줘야지 다음에 많은 성분을 쫙 끌어들이는 자석 역할을 하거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보면 VB 캡슐이 들어있거든. 이게 보르피린, 이데베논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공기 중에 산화되면 안 돼서 이렇게 캡슐로 해놓은 건데 언니 손 한번 줘봐.
음, 어, 음, 뭐 알갱이 같아.
이게 캡슐을 언니 손으로 체온을 녹여줘. 그런 다음에 얼굴에 바르는 거야.
음,
이 캡슐이 들어가 있어야 보르피린, 이데베논 성분이 언니 피부에 그대로 흡수가 돼.
음, 어,
써줘야 이제 그 다음에 들어오는 애들을 boosting으로 쫙 자석으로 해주는데 이거는 그 다음에 바르는 세럼 토너거든?
음,
이거는 세럼과 토너의 장점만 섞어놓은 거거든.
음,
여기에도 지금 검은 서양 송로 추출물까지 들어가 있고 또 펩타이드 성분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
음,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감이 엄청 가벼운 게 좋아. 세럼과 토너의 장점만 섞어놓은 거야.
그냥 발라?
응, 발라. 일반 세럼은 되게 무겁잖아.
음,
그리고 토너는 또 흡수력이 좋긴 한데 또 고보습이 어렵고. 근데 이 세럼 토너 같은 경우는 세럼에 고농축 성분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흡수력까지 같이 높여주기 위해서 세럼 토너로 나온 거야.
음, 음.
사용감이 괜찮지?
어, 흡수가 왜 이렇게 잘 돼?
좋지?
음,
자, 그런 다음에 앰플을 써줘야 되거든. 언니, 이데베논이 항산화 물질로는 최고인 거 알지?
어, 요즘 뜨더라.
이게 앰플로 고농축을 만든 건데 이거는 공기에 산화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앰플 형식으로 나온 건데 처음에 펌핑을 세게 해줘야 돼.
음, 음,
자, 보면 이렇게 해서 누른 다음에 이렇게 막 흔들어야 이 안에 있는 이데베논 성분이 섞여.
음, 음,
펌핑을 해야 되거든.
음,
자, 꽉 펌핑을 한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3번 정도 펌핑을 해주면, 자, 3번 정도 펌핑을 해서
음, 음. 이게 이데베논이야? 오, 좋은 거네. 벌써 피부가 달라지는 것 같은데?
그치?
음,
그리고 엄청 쫀쫀하지 않아? 느낌이?
음, 너무 좋아.
이러면서 언니 늘어진 이 피부가 이렇게 올라간다니까?
음, 리프팅.
언니 그 다음으로 쓸 게 이 볼륨 에센스거든?
음,
이거는 보르피린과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얼굴을 미백 효과를 주면서 보습력을 주는 거야. 이거 사용법은 꼭 흔들어서 사용해야 돼. 자, 3번 정도 펌핑을 한 다음에 이건 언니 일반 에센스랑 틀리게 막 펴바르는 게 아니라 일단 1차적으로 가볍게 발라줘.
음, 음,
그러면 산소 버블이 뽀글뽀글 올라오거든? 그러면 그 이후에 흡수시켜주는 거야.
음, 음. 그냥 이렇게 발라? 음,
자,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면 산소 버블이 뽀글뽀글 올라온다?
봐봐. 올라오지?
뭐가 이렇게 하얗게 뭐가 뜨네?
이게 산소 버블이 피부의 흡수력을 더 높여주는 거야.
음. 오, 그러면 어떻게 이거 지워?
발라야지.
아, 이제 발라.
피부에 양보해야지. 톡톡톡톡 두들겨서.
하네.
그래. 그런 다음에 이제 볼륨 에센스를 썼으면 요즘 겨울철에 요즘 환절기처럼 이렇게 고보습이 필요할 때는 또 이런 크림을 꼭 써줘야 되는데 이게 좋은 게 뭔지 알아? 아이디어 리프팅 기능이 있어가지고 얼굴이 V라인이 돼.
음.
얘 크림도,
어, 여기 늘어지려고 하는데 요즘.
크림도 언니 가볍게 해서 발라. 응?
까짝거려.
그리고 사용감이 그렇게 무겁지 않을걸?
음. 우와.
자, 근데 또 이 보습보다 더 고보습을 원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언니 좀 요즘에 피부가 칙칙한 것 같아서 내가 이거 자작나무 수액이 들어가 있는 크림이거든.
음. 아, 그것도 있어?
인텐시브 크림이라고.
음.
얘는 보습력이 짱이야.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아이디어 리프팅이 돼서 이것도 얼굴 라인을 잡아.
음. 음.
이렇게 해서 기초 화장품을 이렇게 다 썼잖아.
아, 크림. 음.
그럼 언니 외출 그냥 하면 안 돼.
그치.
자외선 차단은 사계절 내내 발라야 되는 거 알지?
음. 그건 알지.
그래서 다음으로 사용할 게 선 로션이거든.
음.
얘 같은 경우는 일반 선 로션하고 틀린 게 뭐냐면 3중 기능성 화장품이야. 주름, 미백, 자외선 차단까지 같이 되는 거거든.
음.
그리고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선크림 잘못 바르면 백탁 현상이 일어나잖아. 근데 얘는 백탁 현상도 없는 데다가 눈이 안 따가운 게 좋아.
음. 아.
봐봐 언니, 피부에 자연스럽게 매칭이 되잖아.
음. 로션 같아, 그냥.
그치?
음.
막 선크림 잘못 바르면 백탁 현상 하얗게 떠가지고 보기 싫잖아.
맞아. 나 예전에 하얗게 떠갖고 다시 세수한 적도 있어.
응, 응. 근데 얘는 어때?
음.
괜찮지?
음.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 눈 따가운 게 덜하고 물놀이 할 때도 이거 되게 좋아. 언니 이제 내가 우리 회사에 제일 잘 반응이 좋은 왕팩트를 설명해 줄게.
음. 와, 엄청 큰데?
용량이 이거 엄청 좋아. 용량이 깡패야. 이거 같은 경우는 에센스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처음 사용할 때 너무 이렇게 뭉개버리면 제형이 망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올려서 문지른 다음에 자, 때려준 다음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피부에 밀착력이 좋아.
음. 음.
이렇게 보통 팩트는 이렇게 밀리는 감이 있잖아.
음.
얘 같은 경우 밀리는 게 없어.
음.
그리고 이 화장품 팩트가 좋은 게 뭐냐면 이 볼륨 에센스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
아, 그럼 뭐, 어,
그리고 미백 기능까지 있어서 미백 기능하고 자외선 차단 기능도 되거든. 그래서 혹시라도 이거 선로션 깜빡하고 못 바른 날 있잖아.
음. 음.
그런 경우에 얘 하나만 발라도 자외선 차단이 돼.
아, 진짜?
그래서 바쁜 날은 그냥 팩트만 그냥 가볍게 두들기고 나가도 자외선 차단제 꼭 안 발라도 돼.
음. 음.
자, 그렇게 했지?
진짜 하나도 안 밀리네?
응, 밀리지 않지? 그런 다음에 얘 같은 경우 얘는 별명이 팡팡 팩트야.
음.
왜 팡팡 팩트냐면 봐봐라.
음.
이렇게 해서 팡팡팡 때려줘야 돼.
<laughs>
팡팡팡 때린 다음에 얼굴에 팡팡팡팡 때려봐. 그러면 언니 훨씬 커버력도 좋으면서 자연스럽게 되면서 음,
아, 진짜? 그냥 빨리 씻고 싶은데 이거는 그렇게 뭐, 막 무겁고 뭐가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없는데? 엄청 가볍다.
음, 그치.
음.
근데 언니 너무 화사해졌어.
어때? 음.
근데 혹시라도 이제 이런데 커버력을 좀 더 높이고 싶다고 하면 내가 그 다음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게 이 팩트거든.
음. 음.
얘 같은 경우는 좀 더 이 에센스 팩트보다 커버력이 더 좋아.
아.
얘 같은 경우도 에센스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얘도 이렇게 가볍게 발라주면 돼.
음.
한번 봐봐.
음.
지금하고 비교했을 때, 발라도 돼.
위에 발라도 돼? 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섞어서 바르는 분들도 있어.
아, 그래? 음.
좀 커버력이 좋은 게 특징인데 자연스러운 화사함을 선사해 주는 거야.
아, 그러네. 음. 음.
언니 아까보다 더 얼굴이 화사해졌다.
음. 엄청 뽀얘졌네?
어, 언니 당장 지금 이제 외출해도 되겠네.
너무 이뻐진 거 아니야?
어, 언니 좋아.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평상시에 이제 외출할 때는 꼭 이거.
음.
언니 이거 뭔지 알아? 미스트거든.
미스트.
이거는 가방 안에 꼭 하나 넣어갖고 다니면서 평상시에 얼굴이 건조하다거나 할 때 꼭 뿌려주면 좋은데 얘가 좋은 게 뭔 줄 알아?
음. 음.
볼륨 에센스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
또 들었어?
언니, 그리고 이거 사용할 때는 파란 게 위에 올려져 있거든.
어, 색깔이 똑같나 보구나.
이게 유분인데 이렇게 꼭 흔들어줘야 돼.
음.
그리고 안개 분사형이라서 이렇게 멀리서도 탁 뿌려줘도 흡수가 잘 돼.
음.
음,
음.
음. 이거는 가방 안에 꼭 필수품이야.
음. 그러네.
알겠지?
좋네.
자, 이렇게 순서대로만 쭉 사용하면 언니 피부는 몰라보게 달라질걸?
우와.
괜찮지?
음.
응, 응, 음.
너무 좋아. 고마워.